대체적으로 대화의 테크트리를 마무리 못한다면 아마도 래포를 쌓는 도중에 멈췄을 거라고 봐요. 그렇다면 다음번 만남에서는 이제 매력 어필 단계와 커넥션 단계 이런 것들을 한 오 분 정도로 매우 간소화시키고 wide rapport 단계부터 차근차근히 진행하면 되겠죠. 그래서 딱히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기술적으로만 이야기해 드릴게요. 기술적으로는 만약에 내가 대화의 테크트리 타다가 wide rapport 단계에서 갑자기 데이트가 끝났다 라고 한다면 앞에 사용했었던 매력 어필 파트라던가 커넥션 단계를 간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매력 어필은 저번에 보여줬고, 그러다 보니까 대충 데이트 코스 리드하고 이런 건 원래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딱히 내가 매력 어필을 한다고 의식하고 하지 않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커넥션 단계가 우리가 명분 쌓는 단계잖아요. 그런 시간을 축소할 수 있습니다. 간소화시키고 아예 생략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wide rapport 단계부터 차근차근히 저번에 얘기했던 거부터 쌓으면 됩니다. 예를 들면 어 저번에 내가 뭐 얘기하다 말았지? 어 저번에 맞아 맞아. 내가 드라마 보던 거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오늘 그거 어떻게 됐는지 얘기해 줄까? 이렇게 얘기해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한다던가, 내가 그 다음 화를 봤잖아. 그러면서 다음 화는 내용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쫙 얘기를 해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wide rapport를 차근차근 차근히 쌓아나가시면 됩니다. 다만 굳이 여러분들이 시간이 여유가 있다면 매력 어필 단계나 커넥션 단계를 간소화시키는 행동을 할 필요는 없다. 웬만하면 여유가 있다면 그걸 갖다 굳이 생략하고 wide rapport 단계부터 시작을 할 이유는 없고, 그냥 원래 우리가 하던 단계처럼 매일매일 매력 어필 차근차근히 하고 커넥션 단계 차근차근히 하고 그 다음에 wide rapport 차근차근히 하고 deep rapport로 넘어가면 제일 좋은데, 여러분들이 그 사람을 만나기에는 너무 시간이 짧다, 데이트하는 시간이 너무 짧다고 느껴진다 그러면은 간소화시킬 수도 있다. 기술적으로는 그런데 굳이 그럴 이유는 없다 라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